자, 이번에도 구독자님 질문에 답변 드리겠습니다. 찐님께서 올려주신 질문이셨습니다. 언덕 달리기에 대한 질문을 주셨는데요. 질문의 내용이 좀 길어서 제가 좀 요약해서 얘기를 드리겠습니다. 자, 그런데 질문은 길게 주시면 좋아요. 지금 그 찐님께서 올려주신 질문처럼 굉장히 길수록 좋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상황 파악하기 정말 좋거든요. 제가 답변을 드릴 때는 조금 요약해서 얘기 드릴 건데, 질문은 최대한 여러분의 현재 상태나 이런 것들을 조금 상세하게 알려주실수록 제가 좀 더 거기 맞춰서 제 생각을 얘기 드릴 수 있으니까요. 질문을 길게 주시기 바랍니다. 일단 저는 질문을 조금 요약해서 얘기 드리자면, 자, 찐님께서 평소 6분 후반부터 7분 초반대로 달리기를 평소에 하고 계시고요. 가끔 20km 이상 LSD를 하신다고 합니다. 그리고 인터벌 같은 그런 훈련은 부상 때문에 염려가 되셔서 하지 않고 있다고 하시고요. 그래서 언덕 훈련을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방법을 잘 모르겠고 또 그렇게 하는 게 도움이 될지 잘 모르겠다, 궁금하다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서울 상암동 하늘공원에서 그쪽에 있는 언덕 코스가 있어요. 좀 길게 나와 있는 언덕 코스가 있는데 그 언덕 코스를 1km 넘는 구간을 총 4번 정도 달리기를 하셨다고 하고, 오르막을 오를 때는 8분에서 8분 30초 정도 페이스로 달리기를 하셨고 내리막은 아주 천천히 달리기를 하셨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 해도 언덕 달리기 효과가 있을까요? 라고 질문 주셨고요. 그러니까 이거는 긴 오르막을 페이스를 줄여서 올라가는 게 좋을지, 오르막 거리를 짧게 하되 평지 페이스로 달리는 게 좋을지, 내리막을 달릴 때는 어떻게 하는 게 좋을지, 걷는 게 좋을지, 달리는 게 좋을지, 그리고 풀코스 마라톤에서 마지막까지 페이스를 유지하면서 달리고 싶은데 이런 언덕 달리기가 도움이 되는지 아니면 그냥 LSD만 꾸준히 하면 되는지 여기에 대해서 좀 질문을 주셨습니다. 자, 먼저 언덕 달리기라는 훈련이 어떤 효과가 있는지부터 좀 얘기를 드릴게요. 언덕 달리기는 굉장히 대표적인 부하 운동이에요. 좀 부담이 되는 운동이라는 걸 쉽게 설명드리자면, 그래서 운동에 어떤 부하를 넣어줘서 환경 자체 부하를 줘서 저희들이 좀 운동 기능을 개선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언덕 달리기를 하시게 되면 심폐 기능이 좀 많이 개선이 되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 특히 종아리 쪽의 근육이 많이 발달을 해서 여기 약하신 분들한테 상당히 좋아요. 카프 레이즈 하는 것도 저희가 비슷한 거잖아요. 그리고 최대산소 섭취량 이런 것들도 증가해서 나중에 이제 호흡 같은 것도 조금 편해지기도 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언덕 달리기를 하게 되면 나중에 이제 평지 달리기에서 속도 향상에도 도움이 조금 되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전반적인 효과도 있고 지구력 향상에도 상당히 도움이 많이 되고, 이게 약간 달리기에서는 좀 팔방미인 훈련법이라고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초보자분들에게 저희들이 마라톤 훈련 같은 걸 하시는 분들이 보면은 인터벌은 잘 안 시키세요. 부상 위험 때문에 잘 안 시키시는데 언덕 훈련은 진짜 좀 자주 시키는 분들이 상당히 많이 있거든요. 왜냐하면 이게 그 속도를 좀 느리게 해도 사실 언덕을 오른다는 것 자체가 굉장한 또 훈련이 되기 때문에 이런 훈련, 언덕 훈련은 시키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저도 마찬가지로 만약에 좀 부담 있는, 부하가 있는 운동을 하겠다고 하면 인터벌보다는 차라리 언덕 훈련을 먼저 하시라고 좀 추천을 드리는 편이에요. 어떤 운동이든 뭐 부상의 위험이 있으니까 조심은 하셔야겠지만 선택한다고 한다면 저는 언덕이 조금 더 낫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요. 해보시면은 그 풀코스를 마지막까지 지치지 않고 이렇게 페이스를 유지하시면서 쭉 달리는데 언덕 훈련이 상당히 좀 도움이 많이 돼요. 그리고 저희들이 풀코스 marathon 대회 나가보면 처음부터 끝까지 트랙같이 평지를 계속 달린 게 아니잖아요. 중간에 언덕을 상당히 자주 만나게 되는데요. 이런 언덕을 좀 더 수월하게 넘어갈 수 있도록 도와주고, 그리고 언덕을 공략하는 방법들도 우리 몸에 좀 익힐 수 있는 그런 좋은 기회가 됩니다. 10km 같은 좀 비교적 짧은 이제 거리를 달리는 경우에도 언덕 달리기는 스피드 향상에 좀 도움을 주기도 하기 때문에요. 만약 여러분들이 marathon 대회에 나가신다든지 아니면은 뭐 기록 단축을 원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이거는 언덕 달리기는 꼭 한번 해보시는 거 저는 개인적으로 추천을 드립니다. 뭐 안 한다고 해서 안 된다 이건 아니지만 추가로 훈련을 하신다면 언덕 훈련을 먼저 좀 추천을 드리는 편이에요. 자, 이 언덕 훈련하는 방법은 정말 다양하고 또 코치를 하시는 분들마다 방법이 굉장히 다르기 때문에 무조건 뭐 이렇게 해야 된다 이런 거는 없어요. 그래서 제가 오늘 얘기 드리는 방법, 오늘은 제가 하는 방법을 기준으로 조금 이야기를 드리겠습니다. 우선 저는 언덕 훈련은 긴 거리를 그렇게 달리진 않아요. 대략 한 200m에서 400m 정도 짧게 오르막을 달려주고요. 그 다음에 속도는 평지 속도하고 동일한 속도로 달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최근에 제가 달리기를 지금 최근에 이제 10km 달리기를 할 때 초반에 언덕 달리기를 한 400m 정도 좀 하는데요. 400m 달리기 할 때 언덕에 올라가는 페이스를 한 5분 30초 정도 페이스로 맞춰서 달려요. 400m를 좀 힘들긴 한데 그 페이스를 맞춰가지고 달리기를 하고, 내려올 때도 똑같은 거의 페이스. 저는 이제 뭐 내리막길의 경험이 좀 있어가지고 그렇게 부담이 많이 안 되다 보니까 내리막길도 비슷한 페이스로 이렇게 내려오거든요. 아무튼 이런 식으로 달립니다. 평지 속도와 같은 속도로 달리고요. 부하를 조금 더 주고 싶다면은 경사가 조금 더 높은 그런 곳을 달리면 좋겠지만 우리 주변 환경이란 그래요. 내가 원하는 경사를 가지고 있는 그런 것이 항상 있는 거는 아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조금 더 부하를 주고 싶다고 하신다면 살짝만 더 빨리 달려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런 것도 괜찮은 방법입니다. 그리고 저는 아까도 얘기했지만 길게 이제 막 긴 거리의 그 언덕을 달리기보다는 짧은 거리를 달리고 다시 내려와 가지고 또 달리고 다시 또 내려와서 또 달리고 하는 식으로 약간 어떻게 보면 인터벌과 비슷한 방식이죠. 예, 인터벌 방식이라 보실 수 있는데 이렇게 여러 번 반복하는 방식으로 달리기를 해줍니다.
그러다가 어느 정도 이제 달리기가 익숙해졌을 때 저는 반복하는 횟수를 하나씩 늘려나가는 방식으로 해주고, 너무 반복 횟수가 많아지면 훈련하는데 시간이 많이 걸리잖아요. 그러면 그때부터는 적당한 횟수를 맞춰주고 난 다음에 올라가는 속도를 조금 올리는 방법으로 해줍니다. 저는 이제 달리기 하는데 1시간 30분 이상은 웬만하면 잘 안 쓰려고 하거든요. 왜냐하면 달리기 말고 뭐 씻고 뭐 세탁하고 이런 시간 다 합치면 2시간 훌쩍 넘어가게 되는데, 그러면 제가 하는 일에 좀 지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훈련에 너무 많은 시간 안 쓰고 부담을 조금 올려주는 방식을 씁니다. 뭐 어쨌든 그런 방법을 쓰고요. 그리고 저는 이제 언덕 달리기만 하는 날은 예전에 있었는데 요즘은 잘 그렇게 안 하고요. 대부분 언덕 달리기를 하고 평지 달리기를 이제 평소 달리기 하듯이 쭉 해주면서 몸을 풀어주는 방식으로 최근에는 운동을 하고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효과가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방법을 좀 해주고 있고, 만약에 이제 따로 언덕 훈련만 하신다면 저 같은 경우에 예전의 방식은 한 400m나 200m 오르막을 4번 아니면 6번 정도 달려서 올라가지고 뭐 이런 식으로 좀 합니다. 자, 중요한 건 내리막인데요. 가능하다면 천천히 달려서 내려오시는 게 좋고요. 사실 달리지 않으셔도 뭐 괜찮습니다. 특히나 달리기 시작한 지 얼마 안 되신 분들이나 무릎이 약하신 분들이라면 언덕을 내려올 때 우리 무릎에 걸리는 우리 몸무게에 뭐 거의 달리기 할 때 걸리는 부담이 자신의 체중이 한 뭐 3배 정도가 무릎에 걸린다고 하거든요. 근데 내리막 내려오실 때는 여기 다시 곱하기 2 정도를 하시면 돼요. 그래서 한 뭐 6배, 많게는 뭐 그 이상 8배까지도 우리 무릎에 체중의 부담이 걸리기 때문에요. 내려오실 때는 좀 부담이 되시는 분들은 그냥 걸어서 내려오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다만 걷기를 너무 느긋하게 하셔가지고 이게 완전히 몸이 회복되는 휴식이 되지 않도록 해주신 게 좋아요. 약간의 그 인터벌이라는 그 운동이 대부분 그렇지만 불완전 휴식이 상당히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걷기 하실 때 내려오실 때도 조금만 이제 일반적인 걷기보다는 조금 빠르게, 하지만 달리기보다는 조금 느리게 이렇게 내려오셔서 바로 다시 또 달리기 언덕을 올라가는 그런 방식으로 해주시면 좋습니다. 휴식 없이 하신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불완전 휴식을 하시게 되면 몸에 점점 이제 부담이 조금씩 쌓여 나가요. 그래서 후반에는 올라가는 게 정말 힘들어지거든요. 근데 이게 정상입니다. <laughs> 그렇게 하시는 게 맞아요. 네, 그럴수록 훈련 효과가 조금 더 있다라고 생각하시면서 좀 버텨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저는 이제 긴 거리 언덕을 달리지 않는다고 얘기 드렸는데, 그럼 그게 나쁜 거냐? 그러진 않습니다. 네, 좀 수준이 높으신 분들은요, 굉장히 다양한 방법으로 언덕 훈련을 하시거든요. 대표적으로는 언덕이 많이 포함되어 있는 그런 코스를 만드신 다음에 장거리 달리기를 쭉 하시는 분들이 계시고요. 또 이때는 언덕이 너무 급경사는 아니고 일반 대비에서 볼 수 있는 완만한 언덕들을 포함시켜서 거기를 쭉 달리십니다. 그리고 이제 언덕을 오를 때의 어떤 감각과 내리막을 내려갈 때 감각 같은 것들을 그런 걸 통해서 익히시고 또 실전에 대비한 훈련을 하시기도 해요.
그리고 언덕길의 공략법도 자신에 맞는 거를 좀 찾을 수 있게 되는데요. 어떤 분들은 언덕을 평지하고 동일한 페이스로 올라가고 내리막에서 휴식을 취하시는 분들이 계시고요. 또 어떤 분들은 반대로 언덕을 오를 때는 평지보다 살짝 페이스를 낮추고 템포를 높이는 방식으로, 그러니까 템포를 높인다고 해서 빠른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약간 어떻게 보면 cadence를 높인다, 혹은 보폭을 줄인다, 이런 느낌으로 오르막을 오를 때는 페이스를 살짝 늦추는데 내리막에서 상당히 가속도를 높여서 그 부족했던 시간을 만회하는 그런 분들도 계시거든요. 근데 이런 것들은 굉장히 좀 취향적인 부분이기도 하고 신체 상황에 따라서 이게 가능한 분이 있고 안 되는 분들이 계세요. 그래서 뭐가 맞다라고 하기 힘들지만 그런 패턴이 있다는 건 아시고, 여러분들은 나는 언덕을 공략할 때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 이런 것들을 평소에 훈련을 하시면서 한번 해보시는 것도 좋고 굉장히 이제 다양한 방법을 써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굉장히 긴 언덕을 이렇게 쭉 달려서 올라가는 그런 훈련 방법도 있습니다. 이게 나쁜 것도 아닙니다. 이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인데 이런 훈련들은 또 이제 지구력을 키워주고요. 특히 장거리 달리기의 후반부에도 달리기를 꾸준히 밀어줄 수 있는, 제가 민다고 표현을 하는데 이렇게 밀어줄 수 있는 그런 힘, 지구력 같은 것들을 키워주는데 상당히 좀 도움이 됩니다. 특히나 또 만약 여러분들이 나가는 마라톤 대회가 언덕이 굉장히 많은 대회라고 한다면, 그럴 때는 이렇게 언덕이 긴 코스를 한번 달려보시는 것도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고요. 또 언덕이 긴 대회들도 있어요. 그런 데라면 또 훈련 효과가 더 좋으실 겁니다. 예를 들어서 이번에 대구 마라톤 대회 같은 경우에는 그 막판에 있는 언덕 코스들이 조금 길게 완만하지만 길게 쫙 계속되는 그런 코스들이 그 후반부에 좀 몇 군데 있었거든요. 근데 그런 데는 짧게 언덕을 오르는 훈련으로는 조금 안 맞을 수 있어요. 근데 그런 것들을 위해서는 길게 가시는 건 좋고요. 춘천 마라톤 대회도 언덕이 꽤 많은 대회입니다. 또 거기에 출전을 하시는 분들이라면 더더욱이나 좀 다양한 패턴의 언덕들 훈련들 해보시는 것도 도움이 돼요. 그러니까 신체적으로도 도움이 물론 되긴 하겠지만 더 중요한 거는 심리적으로 도움이 됩니다. 내가 이런 장거리, 그러니까 언덕을 갖다가 달려봤다라는 그 경험이 있는 것만으로도 사실 여러분들이 심리적 부담을 굉장히 줄일 수 있어요. 왜 마라톤 대회 나가보면은 저기 앞에 갑자기 언덕이 이렇게 쫙 펼쳐지는 거 있잖아요. 사람들이 우르르 달려 올라가고 있는 게 보여. 이렇게 보이면 그때부터 갑자기 어떤 분들은 굉장히 겁을 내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아, 저거 어떻게 올라가지? 나 저거 올라가다 퍼지는 거 아니야? 막 이런 생각을 하시는데, 그런 코스를 평소에 훈련해보고 굉장히 긴 언덕 코스도 한번 쭉쭉쭉 달려보신 분들이라면 그렇게 많이 걱정되진 않아요. 아, 저런 거 몇 번 달려봤는데 나 이렇게 하면은 충분히 커버할 수 있어. 그다음에 넘어가서 내리막길에 내가 이렇게 하면 또 회복도 돼 라는 자신감이 생기니까 이런 것들도 굉장히 언덕 훈련이 가지고 있는 장점 중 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언덕 훈련에서 굉장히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내리막에 대한 부분인데요. 내리막은 아까도 얘기 드린 것처럼 굉장히 부담이 많이 가는 달리기예요. 그래서 처음 달리기 하신 분들은 이게 언덕을 올라가고 나면 다리가 후들후들 거리는 분들 계시거든요. 근데 그 상태에서 내리막을 만약에 뛰어서 내려간다? 그러면은 굉장히 위험한 상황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 진짜 진짜 내리막길 조심하셔야 되고요. 언덕 달리기라고 이름이 붙어져 있지만 사실은 내리막을 정말 조심하셔야 되는 훈련이란 거 절대 잊지 마시고요. 진짜 진짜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자문해서 넘어지기라도 하시면 그때는 진짜 어마어마한, 네, 진짜 힘들어집니다. 진짜. 그래서 정말 조심하시기 바라고, 달리기를 하고 싶다면 내리막길을 언덕 달리기 수준이 어느 정도 올라간 이후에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사실은 저는 수준이 올라가도 내리막길은 무조건 천천히 뛰어서 내려가는 걸 추천드리는 편이기도 해요. 아무튼 그렇고요. 자, 지금 이제 찐님께서 하시는 훈련도 그래서 굉장히 저는 좋은 훈련 방법이라서 지금처럼 그대로 쭉 하셔도 돼요. 다만 그냥 몸에 부담만 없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언덕 훈련이라는 것이 아까 제가 장소에 대한 얘기 드렸지만 언덕 훈련을 할 수 있는 장소가 주변에 없는 분들이 태반이에요. 내가 원하는 그런 게 없어요. 그러니까 책이나 교본이나 유튜브나 많은 코치님들이 얘기하시는 그런 언덕 훈련을 하고 싶어도 그걸 할 수 있는 적당한 경사와 거리를 가지고 있고 달리기 좋은 노면의 환경을 가진 그런 데가 내 주변에 없는 경우가 거의 대부분입니다. 여러분, 그런 길 잘 없어요. 저는 저희 집 근처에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정말 저희 집이 너무 좋은 게 달리기 너무 좋다고 생각해요. 안양천 가깝고 언덕 코스가 여러 개가 있고 심지어 트랙도 제가 조금만 뛰어가면 한 10분만 뛰어가면 트랙이 있어요. 너무나 좋은 그런 환경이라서 달리기 너무 좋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laughs> 여러분 광명으로 오세요. <laughs> 아무튼 근데 그런 게 잘 없단 말이에요. 언덕 코스가 이런 것들이. 언덕은 있지만 내가 달리기 하기에는 적당하지 않은 그런 데도 굉장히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런 것들을 내가 없다고 해서 훈련을 안 하신다거나 막 그렇게 하지 마시고 그냥 주변에 있는 환경을 그냥 최대한 이용하셔가지고 할 수 있는 훈련을 하시면 됩니다. 길게 하고 싶다 근데 못한다고 해서 슬퍼하지 마시고요. 짧게라도 할 수 있으면은 그냥 거기서 많이 하시면 돼요. 뭔가 내가 훈련을 이렇게 해야 돼 라고 틀을 딱 정해놓고 거기에 맞는 환경을 찾으시려고 하면은 거의 없습니다. 그러니까 반대로 여러분 주변의 환경을 잘 리서치를 해보시고 잘 찾아보시고 이 환경에서 내가 할 수 있는 훈련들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를 한번 고민을 해보시고 그 훈련들을 하시는 게 제일 좋은 방법이에요. 네, 그래서 그런 것들도 좀 고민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실은 어떤 방법을 하든 다 효과가 좋거든요. 중요한 건 제가 늘 얘기 드리지만 어떤 훈련을 하시던 그냥 꾸준하게 하는 게 부담 없이 시작하셔가지고 꾸준하게 그냥 길게 쭉쭉쭉 하시는 게 그게 진짜 제일 중요한 훈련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찐님께서 하고 계신 방식 정말 좋은 방법이니까요. 지금 방식을 꾸준하게 하시면 분명히 이번 가을 마라톤 대회에서 특히 언덕이 많은 곳을 달리신다, 그런 뭐 춘천이 이런 데 달리신다면은 상당히 큰 효과를 보실 거고요. 네, 그리고 아까 얘기 드린 것처럼 언덕을 만나셔도 두렵지 않게 되실 겁니다. 내년 대구 마라톤 가셨을 때 아마 그런 생각 드실 거예요. 내가 지금까지 달린 언덕이 몇 갠데 요거 못 넘어가겠냐, 요런 생각이 좀 들면서 좀 더 편안하게 달리기를 하실 수 있고, 완급 조절도 굉장히 프로페셔널하게 하실 수 있고, 달리기 끝나고 난 다음에 이제 언덕을 지나고 난 다음에 회복 같은 것도 굉장히 빨라지셨고요. 굉장히 좋을 겁니다. 아무튼 앞으로 꾸준하게 부상 조심하시면서 지금 훈련들 꾸준하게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언덕에 대해서 좀 얘기 드렸는데요. 좀 도움이 되셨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어쨌든 제 생각들 위주로 좀 얘기 드렸고요. 그리고 늘 제가 얘기 드리지만 저는 제 경험을 기반으로 얘기 드립니다. 그래서 제 얘기가 틀릴 확률이 상당히 높아요, 여러분. 여러분들에게는 안 맞을 수 있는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잘 알고 계시고 그냥 아, 저 아저씨는 저런 식으로 훈련을 했고 이런 효과, 어떤 성과가 있었구나, 그 정도만 보시고 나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 여기에 대해서 조금 더 고민해 보시고, 또 저를 포함해서 상당히 좋은 훌륭하신 코치님들 많이 계시고 또 정말 훌륭하신 유튜버 하시는 분들 많이 계시니까 또 그런 분들에게도 질문을 많이 해보시고 다양한 의견들을 좀 접해 보시면 좋겠습니다.